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편안하시지요? 성도님들 많이 뵙고 싶습니다. 이제 교회에서 성도님들을 뵐 날이 다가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영육간에 늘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 영국에 화이트렉이라고 하는 귀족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스웨덴의 특사로 파송을 받은 거예요. 그 당시에 영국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특사로 파송받은 이분이 고민이 참 많고 나라를 생각하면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불면증에 시달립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는 화이트렉 경을 믿음이 좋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비서가 조용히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왜 잠을 주무시지 못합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나라가 이렇게 걱정인데 내가 잠이 오겠는가? 그때에 이 믿음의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영국은 선생님이 태어나시기 전에도 하나님이 다스리셨죠? 그렇지. 선생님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영국은 존재하겠지요? 그렇게 되겠지. 그러면 선생님, 영국은 선생님이 염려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에 화이트렉 경이 깊은 생각이 잠겼습니다. 아, 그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지. 그리고 독백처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나라는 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이 다스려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하는 거죠. 4.15 총선이 끝났습니다. 결과가 나왔지요. 많이 걱정도 되시지요. 그런데 우리가 총선 이후에 사실은 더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코로나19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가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 있음을 우리 뉴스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걱정이죠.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죠.
싱가포르가 참 안정적으로 모범적으로 잘 대처했다라고 하지만 초등학교 개학, 학교 개학을 하면서 확 퍼져나가는 이 전염병, 그래서 또 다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 나라의 이야기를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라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코로나19를 경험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무슨 생각을 많이 하시나요? 예, 그렇지요. 하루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었으면 좋겠다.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다. 예배가 너무너무 그립다. 백신이나 치료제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아무래도 많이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서 곰곰이 이 사태, 이 코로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전 세계가 어려움을 당하고 멈춰 서버린 이 상태에서 백신이 언제 나오나, 치료제가 언제 나오나, 이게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동시에 문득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크게 다가왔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인데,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죠. 아무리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먼저, 너희가 먼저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 하는 말씀이죠. 자연스럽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가? 출애굽기 17장에 보면 그 유명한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 사건이 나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 해방을 맞이하고 홍해를 건넙니다. 그리고 2개월쯤 지났을 때에 광야로 이미 접어든 거죠. 광야에 들어섰습니다. 그때에 아말렉 족속이 싸우자고 덤비는 겁니다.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이 벌어진 거죠. 얼마나 위급한 상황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기도 없고요. 이때의 지도자 모세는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기도. 이 긴급하고 위험한 상황, 이런 상황 가운데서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 먼저 기도하는 거죠. 출애굽기 17장의 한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이런 상황 가운데서 먼저 무엇을 먼저요? 기도 먼저. 누구를 먼저요? 하나님을 먼저. 그러니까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최우선순위로 먼저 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 먼저 찾은 거죠. 성경을 보니까 홍해를 건널 때에도 하나님 먼저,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하나님 먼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도 하나님 먼저. 개인적으로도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받을 때도 아, 하나님 먼저. 네, 그죠? 골리앗 앞에 다윗이 섰을 때에도 하나님 먼저. 그리고 자기를 그렇게 미워하고 죽이려고 다윗을 쫓아다녔던 사울 왕을, 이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 원수를 갚을 수 있는 그 기회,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 먼저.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을 먼저 찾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하여 엎드린다면, 기도한다면 그 인생은 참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언젠가는 끝나겠죠. 그런데 코로나19가 지난 다음에에 어떤 생각이 들까? 아, 우리가 코로나19 어려움이 있었어. 잘 지났어. 이제 거기에서 멈춰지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드는 거죠. 믿음의 사람들이 항상 그랬던 것처럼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한 것처럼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가장 중심으로 그렇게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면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있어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신앙으로 회복되는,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멋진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말씀하셨고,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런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 먼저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믿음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